롤팬더 책이라. 아, 이건 막판 하려고 그랬는데 한 번 더 하고 꺼야겠다. 지금, 지금 오신 형님들도 있으니까 어, 롤팬더가 또 형님들 또 재밌게 만들어 드릴게요. 유쾌하시고 끼도 많으신 게 분명 존잘이실 듯. 아, 존잘은 아닙니다. 판도 이겨야 돼. 오늘 삼 연승 때렸기 때문에 지금 사 연승, 오 연승, 육 연승 가야 되거든요. 징크스 아저씨, 아, 아줌마 한번 걷어차여 보시겠어요?
당신의 뜻대로 싸우겠소.
뭐야? 왜 아리가 탁 갔지?
무기 따윈 필요 없소.
응.
나에게 맡기시오. 스스로의 무지함을 아는 것이오.
아카시안 노플이요. 알려줘도 죽네. 언제까 언 알려줘도 안 죽는 구간은 어디예요?
용의 분노를 견딜 수 있어.
다이아는 아니죠. 그죠?
평생 수행할 것이오.
약간 이런 판은 뭐야 이거?
블리츠 정글 이긴 판 그 게임 가주세요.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얄라끼뇨. 오케이 오케이. 아, 방금 후원, 아 오케이 오케이. 후원하신 거예요? 이거 끝나고 해드릴게요.
그 필요.
좋아요. 이럴 때는 미드갱을 가면은 되게 안 좋아요. 그러니까 지금 판은 아까 뭔 말하려 했냐면은 미드갱 갔다가 이게 워윅 역갱 맞으면은 게임 터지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미드도 잘하고 있고 top 잘하고 있죠. 우리 bottom이 약간 못하고 있죠. 그래서 이럴 때는 막 미드 억지로 풀려고 하는 것보다 그냥 내성장 하는 게 좋아요. 워윅 또 bottom 갈 것 같은데.
적을
이건 빨리 붙어줄게요. 약간 한 턴만 살면 좋은데.
적이 학살
조심스럽게.
아, 씨발 이걸 피해?
적이 미쳐
야, 이걸 피한다고? 지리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
적 더블 킬.
육육 좀 빠를게요. 이럴 지금 상대 정글 육 킬이잖아. 뭐 마음을 너무 뭐 큰일 났다 막 이렇게 생각 안 해도 돼요. 천천히 생각하면 돼요.
기다리지 않겠소.
섣부르게 궁 안 썼어요 그냥.
적에게 당했습니다.
난 죽어도 돼. 괜찮아.
포탑 방패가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메구리! 아, 메구리래. 매혹! 아, 까비. 아, 이거 메구리가 왜 나와. <laughs> 메구리 저도 아, 메구리가 매력이 있잖아.
영혼의 휴식 시간이요.
야, 얘 아크샨 없어지면 핑 진짜 오지게. 어, 나 이제 이거 라이브 마지막 판 중.
누가 더 뛰어난지 가릴 시간.
배는. 아, 알았어. 뭐 먹고 싶은 거 있어? 아니야, 아니야. 그냥 와. 음.
주먹이 곧 나의 무기요.
아, 메구리 얘기했는데 와이프 전화 오니까
학살 중입니다.
치열하다.
학살 중입니다.
하남자라고? <laughs> 야, 원래 와이프한테 잘하는 게 상남자인 거야. 알, 알지? 원래 진짜 씹 하남자들이 와이프한테 화내는 거 알아? 알아 몰라? 원래 진짜 진짜 쌍남자들은 와이프한테 이렇게 어, 아, 아, 알았어 알았어 하면서 사는 게 진짜 쌍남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추성훈 아저씨 봐봐. 와이프한테 존나 꼼짝도 못하잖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우리 팀 왜 던지냐 갑자기? 이게 진짜 요즘에 그, 그게 잘못됐어.
제압되어
요즘 존나 그 요즘에 그 어? 하남자 그게 잘못됐어. 그리고 Q 딱 던지고 맞추지 마. 자, 여기서 전령 박치기 한번 시켜볼까요? 자, 이제 여기서 딱 한 번만 해주면 돼요. 어떻게? 이렇게 딱 이 핑와 지우개 딱 만들면서 여기서 Q 한번 딱 던지면서 여기서 들어가면 큰일 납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말자 있기 때문에.
그렇죠, 좋죠. 아주 좋아요. 나, 나 일부러 당한 거야. 일부러. 일부러 그래 당하면서 이코! 여기서 Q 던져! 자댐스. 자, 여기서 이제 도망가, 도망가, run away. 조댐스. 아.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상남자 특 개를 발로 쳐. 아, 쌍남, 오빠 쌍남자네. 이거 맞는겨? 나 아닌 것 같은데? 야, 이거 나 다 맞았어, 이거. 와, 이게 안 맞아? 말이 돼? 나이스. 거의 뭐 빠라삐리 뽕이었는데? 거의 빠는 거 거의 뭐 롤팬더 그냥 빨기 여기지 새끼야! 날라가고 날라가고 아유 이 새끼 아까부터 깐족거리는 거 진짜 짜증났는데 이 갓나 새끼 그냥 죽여버렸어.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얄라기뇨. 아, 나 아, 아까부터 진짜 짜증났어요. 저 지투 새끼 뒤에서 깐족깐족 그냥 대포만 까. 너가 이거 스틸할 것 같아? 이렇게 가터 벨트 들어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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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비웅 딱 안 들어가. 빨리 뛰어가야 돼. 이거 red red holic 먹어줘야 되거든요. 이거 red honey combo 먹어줘야 돼요.
끝없는 시간을 마주하겠소.
이거 지금 아펠리오스가 어? 어 이거 레드 누가 빼먹었어? 이거 봤나? 그러니까 Sexy on the beach네. 뭔지 알지?
이 정도죠.
Sexy on the beach 딱. 어, 어차피 그랩 없어 저 새끼. 여기 있냐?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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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떻게? 좋겠다 이거. 아니 아저씨들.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야 이거 근데 아리가 <laughs> 아, 아니 피해주면서
적에게 당했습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끝나긴 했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디로 가야
존나 좋은데? 아, 씨발, 이거 벽궁 쳤어. 아, 벽궁 썼어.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 당황했어. 아, 어, 개 좋은데?
단순한 흉터 이상.
아, 이거 끝났으면 좋겠는데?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차갑게 부르진 않겠소.
어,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아, 드디어 끝났다. Let's get it. 치키파리. 아, 여보. 진짜 한판 한판 이기기 더럽게 힘들어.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우리 디제이 형님, 제가 꼼꼼하게 봐드릴게요. 어, 진짜.
이제 돌이킬 수 없어.
아, 오늘 감기 걸려서 말을 많이 못해요.
내 뜻을 이룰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연락기뇨? 아, 진짜 목이 너무 아파. 감기 걸려가지고. 목이 아픈 김에 조금 집중해서 플레이 한번 해볼게요.
파멸은 내 뜻을 이룰 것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글 차이 연락기뇨. 야이야호. 아, 저거까지 잡았어야 되는데 좀 아쉽네. 보여줄라나? 어, 못 잡을 것 같지 않냐? 뭔가 어, 느낌이 좀 그렇지 않냐?
새롭게 눈을 떠.
아, 느낌이 그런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저럴 줄 알았어. 아니, 근데 뭔가 저 트린다미어의 무빙에서 죽을 것 같아, 같은 느낌이 들어.
내 뜻을 이룰 것.
아, 세 시부터 기다렸어? 미안해. 이럴 때는 그냥 싸우는 게 좋아요. 힘이 세가지고. 뭐야? 어?
다르게 선택받은 거야.
뭐야? 아, 야, 샤코가 왜 먹어요, 이거를?
승진.
아니, 이게 이렇게 된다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샤코 어디 있었어?
새로운 진실만을 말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제 돌이킬 수 없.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선택의 여지가 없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뜻을 이룰 것.
뭐해 이 새끼?
아래
나 일 차가 없는 줄 알았나? 뭐야, 저, 저쪽 뭐냐?
미쳐 날뛰고
얘 왜 엿다 박아? 멍, 멍, 얘 여기 이거 있는데? 멍청이야? 에? 너 맞아? 얘 엿다 박았어.
새롭게
<laughs>
떠오르
이번 판은 이니시 내가 캐리하려고 하는 것보다 이번 판은 이니시 같은 거 걸어주는 게 훨씬 좋아서 벨트 갔어요. 원래 요즘에 다이애나로 폭시밖에 안 가거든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냥 걸고 빠지고 하면 돼요.
파괴했습니다.
거짓 빛을 따라
샤코가 암살하러 올 거거든요.
제압되었습니다.
나 아직 딴거 없네.
더블 제압되었습니다.
정글 차이 얄라끼뇨 야이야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지로 궁 같은 거는 피하기 쉽죠잉. 아, 오늘은 좀 텐션이 낮아도 이해 좀 해주세요. 제가 지금 감기 걸려가지고 목이 말을 하면 너무 아파요.
소환사
Let's get it. 첫판 깔끔하고요.
지피지기 백전노스.
퍼스트 블러드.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얄라끼뇨. 제가 말했죠? bottom 라인 당겨질 것 같다고.
어디로 가야 하오?
와, 이거 아다리 진짜.
성중입니다.
좋은 것이오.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야이야후. 시야 안 보이는 곳으로 딱 이동해서 에코 죽여버리기. 할 수 있겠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이오니아는 평화의 기원이지.
아, 조대다. 아이, 진짜 이게 스턴이 이게 먹어. 큰일 났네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수많은 영혼이 우리와 함께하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온 대지에 울려 퍼지고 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승리!
아니, 아, 아 갑자기, 아 갑자기 목소리 크게 하니까 목 아프네. 아, 징크스 네오캐스 맨.